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임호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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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우리 국회의원 임호선 의원님이 오신다고 그래서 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지지를 해주시기 위해서 응원해 주시기 위해서 찾아오신 분들이 계십니다. 한 분 한 분 제가 소개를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 큰 박수로 예, 함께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 음성군에서 정말 열심히 일해요. 그죠? 예, 특히 우리 금왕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있는 충청북도의회 이상정 의원님 함께 자리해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또 정말 정말 이분들이 꼭 필요하신 분들이라 내가 소개를 해드려야 돼요. 군의원님들. 예, 이분들이 우리 금왕을 위해서 열심히 어, 일하고 있습니다. 금왕 발전에 앞장서시는 우리 조천희 군의원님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그리고 역시 군의원이신 우리 최용락 의원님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아이고, 일 열심히 하시더라고요. 제가 다 봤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서효석 군의원님 또 함께 자리해 주셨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 화이팅이 넘칩니다. 아우, 많이 오셨어요. 어, 이게 서열 순서대로 제가 호명을 안 해도 양해해 주십시오. 어. 우리 이원배 고모님 어디 계십니까? 네, 유호재 사모님. 아유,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네네, 고맙습니다. 아이고, 의원님 사모님도 저 뒤에 계시네. 아, 일로 오셔봐요, 일로. 우리 국회의원의 임호선 의원님이 당선돼야 되는지 어, 응원 지지 연설을 해주실 분을 제가 몇 분 모시겠습니다. 아까는 한 열 분 하시더라고. 저쪽 너무 지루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딱 세 분만 모시려고. 괜찮겠죠? 자, 먼저 이상정 도의원님께서 잠깐 오셔서 간단하게 아, 우리 왜 임호선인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상정 도의원입니다. 예, 따뜻한 봄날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마음이 따뜻합니까? 안 따뜻하죠? 춥습니다. 살기가 어렵습니다.
앞에 차 들어가게 좀 비켜.
경제가 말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장사하시는 사장님들 어려운 얘기 많이 하고 계십니다. 왜입니까?
얼마 전, 몇 년 전 문재인 정부 때만 해도 이러지 않았습니다. 코로나도 잘 이겨냈습니다. 그런데 윤석열 정권 이 년이 넘어서 작년부터 쭈그러들고 있습니다. 정말 안타깝습니다. 국가 경제를 제대로 챙기지 않고 중국과 기본적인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가 중국하고 싸우려고만 하고 있고 그렇습니다. 러시아하고도 싸우고 있고요. 그래서 수출이 안 돼서 전체적으로 세수가 안 되고 그렇기 때문에 국가 경제도 어렵습니다. 그렇다고 지역경제, 민생경제 챙기고 있습니까? 안 챙기죠. 재벌들만, 대기업들만 어떻게 해서든 먹여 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우리 지역경제, 지방경제, 농촌경제 정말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저는 정말 우리 금왕 읍민 여러분들께 정말 하고 싶은 얘기가 있습니다. 우리 금, 금왕에 정말 좋은 공장이 하나 있었습니다. 지난 십이월에 엘지, 엘지 아니죠, 죄송합니다. 한화큐셀 태양광 공장 문 닫았습니다. 문재인 정부 때 잘 나가서 세계적으로 한화큐셀 태양광 대표하던 한화큐셀 우리 음성공장 문 닫았습니다. 천팔백 명의 우리 정규직 노동자들이 해고돼서 지금 갈 데가 없습니다. 이 얘기 정말 심각한 얘기 아닙니까? 그 원인이 뭡니까? 윤석열 정부가 갑자기 태양광하고 싸운다라고 하면서 태양광 사업 다 줄이고, 그리고 태양광 신재생에너지 다 무시하고 핵발전 얘기하고 그러면서 태양광 몰락하고 있습니다. 전국의 태양광 시장이 삼십오 퍼센트가 죽었어요. 거기에 우리 음성의 금왕의 태양광 산업공장, 세계적인 글로벌 한화큐셀 공장 문 닫았습니다. 이거 정말 우리 심각하게 생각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윤석열, 윤석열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알이백도 몰라서 잘 모른다고 했습니다. 지금 한동훈 비대위원장이라는 사람들도 알이백 별로 중요하지 않다라고 하고 있는데 지금 대기업들은 알이백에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신재생 에너지를 확보해야지 수출을 하고 외국과 거래를 할 수 있는데 그게 안 되고 있어요. 그러는 의미에서 정말 우리 음성군, 금왕 우리 주민 여러분, 한화큐셀이 왜 문을 닫았는지 정말 가슴 깊이 생각을 해야 됩니다. 윤석열 정부의 잘못된 경제 정책으로 우리 지역이 직접적으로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음성의 중요한 또 한 축이 농업이죠. 우리 농사짓는 분들 많이 오셨는데 저 지금 걱정이 큽니다. 작년에 사과 농사가 완전히 기후위기 때문에 흉년이 돼서 사과가 없어서 지금 만 원씩 갖게 갈 수밖에 없는데 그 농산물 잡겠다고 지금 정부에서 농수산부에서 외국 농산물 수입, 장, 수입 과일 대체, 대체 과일이라고 마구잡이로 막 수입하고 있어요. 오렌지, 파인애플, 바나나, 차, 체리 지금 쏟아져 들어오고 있습니다. 정부에서 세금도 안 받고 있어요. 관세를 매겨서 정책 가격을 해야 되는데 그것도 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올 가을 우리 음성의 복숭아, 수박, 사과, 배, 사과, 배 많지요. 걱정이 크니, 걱정이 많습니다. 여러분, 이제 이런 잘못된 정책 누가 바로 잡아야 되겠습니까? 예, 우리 임호선 의원 키워가지고 한 번 더 중진 의원으로 만들어서 윤석열 정부의 잘못된 경제 정, 경제정책 바로잡게 해야 되겠습니다. 유월 십일이 어떤 날입니까? 바로 그날이지 않습니까? 우리 임호선 의원 당선시키고 윤석열 정부 잘못된 정책 심판하는 그런 날 사월 십일 못 살겠다 심판하자! 못 살겠다 심판하자 세 번 하겠습니다. 못 살겠다 심판하자!
심판하자!
임호선으로 사월 십일 총선 승리하자!
승리하자!
사 년 동안 정말 우리 주민들의 마음에 꼭꼭 들었던 정말 일 잘하고 성실한 국회의원 누구입니까?
임호선!
가장 겸손하고 서민적인 국회의원 누구였습니까?
임호선!
음성의 미래를 우리 조병옥 군수님과 함께 할 사람 누구입니까?
임호선!
예, 감사합니다.
아이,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짧게 해달라고 했는데 아까 우리 저 이상정 의원님이 얘기했듯이 하나캐슬이 여기 저 캐슬이 여기 있죠. 정말 문 닫아가지고 많이 힘들어요. 우리 그, 그 여파로 이게 시장도 이렇게 텅텅 비는 거예요. 천 몇백 명이 빠졌으면 얼마나 어, 우리 경제적으로 침체돼 있겠습니까? 그렇죠? 예, 요거 반드시 바로 잡습니다. 누가?
임호선 분명히 다시 원위치로 시킬 것입니다. 압도적으로 당선시켜 주십시오. 자, 다음 두 번째, 어, 우리 음성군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계시는 우리 서효석 군의원님 잠깐 모셔서 지지연설을 좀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조천희 회장님이 아침에 열심히 연설해가지고 목이 좀 아프시대요.
안녕하세요. 서효석 의원입니다. 우리 임호선 국회의원님이 무엇을 하겠다, 아니면 어떻게 하겠다, 어떻게 해왔다라는 거를 말씀드려야 여기 계신 분들 다 알기 때문에 식상할 것 같아서 저는 지금 현실이 어떻고, 그리고 우리 임호선 의원님이 반드시 국회로 진출을 해야지 될 그런 이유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두 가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실 선거라 하려면, 그리고 정치라 하려면 우리 주민들이 관심을 무지하게 많이 갖고 참여를 해줘야 되는데, 요즘 정치인이라고 하면, 그리고 정치라고 하면, 투표라고 하면 다 부정적인 생각을 갖고 있고 정치에 참여를 안 하려고 하고 계십니다. 특히 여기 금왕 같은 경우 유세를 하는 장날이면 무극시장 여 금빛마을 안이 꽉 찼었는데 지금 반도 안 찼어요. 아까 저희 전에 저희 반대편에서 유세를 했는데 그때도 이거하고 거의 비슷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참여하시는 분들만 지금 참여를 하시는 것 같은데, 그 이유는 자, 지금 현 정부가 공정과 상식이라는 캐치프레이즈로 출발을 했어요. 근데 과연 공정과 상식이 지금 통하는 건지, 그리고 더불어 함께하는 세상, 더불어 잘 사는 세상을 만들자고 지금 정치를 하고 있는데, 정말로 정치인들이 더불어 함께하는 세상을 만들어가는지 주민들은 피부로 느끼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거로 자, 아주 최근에 있었던 일 한 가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 얘기하기 전에 오늘 제가 유세장에서 우리 후보님 지지를 좀 하려고 한다고 하니까 저희 와이프가 저한테 신신당부를 한 게 있어요. 절대로 다른 사람 욕하지 말고 타당 욕하지 말고 우리 후보님 좋은 장점만 얘기하라 그랬는데, 제가 참다 참다 딱 한 가지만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자, 대통령이 물가를 좀 점검하기 위해서 마트에 갔어요. 실수할 수 있습니다. 대파 평상시 잘 장을 봤다고 하지만 사실 하나하나 가격 모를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 부분에 대해서 정말로 상식이 있고 공정하다면 그냥 미안하다, 내가 미처 하나하나 챙겨보지 못하고 그리고 여기서 그렇게 판매를 하다 보니까 그렇게 알았다라는 정도, 그냥 아, 이 부분에 대해서는 내가 미안하게 생각한다, 잘 몰랐다 하는 정도, 이게 상식 아닙니까? 자, 거기까지도 좋습니다. 대통령이니까 우리 현실 물가를 약간 모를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 경기도에 출마한 우리 당 외에 국민의힘의 우수인재 영입 제일 차에 들어오신 분 중에 정말로 존경받았던 분이 있어요. 더군다나 대학 교수까지 하고 계시고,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법조계에서 그리고 그 분야에서는 탑이라고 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분이 변명을 하시는데, 자, 이게 과연 상식이 있고 그분이 교수를 했는지 안 했는지도 모를 정도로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누구나 다 아는 단을 한 뿌리로 판다고 하시는데 과연 그렇게 할까요? 제가 장이라 아침 일찍 와서 대파 가격 한번 물어봤습니다. 오늘 판매가가 삼천 원 하고 있어요. 삼천 원에 한 묶음이 있는데 엊그제 대소에 갔더니 대소는 사천 원입니다. 이렇게 누구나 상식적으로 알 수 있는 부분, 공정과 상식이라면 누구나 다 같이 공감할 수 있는 얘기를 해야지 되는데 그분은 우리 편인 것 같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네. 자, 저희 당이 사실 굉장히 어려움이 많이 있었어요. 특히 경선 과정에 친 누구다, 사실 경선할 때는 그 대표가 중심이 돼서 그 대표하고 같이 갈 수 있고 그 당의 어떤 노선하고 같이 갈 수 있는 분들이 공천을 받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그분들이 주민들의, 유권자들의 지지를 훨씬 많이 받고 있어요. 그래서 공천을 한 건데 공천이 잘못됐다 그래서 저희가 바닥을 쳤었어요. 사실은 십 퍼센트 이상 어느 지역은 아예 당선에서 멀어지게 바닥을 쳤는데 다행히도 그 교수님 덕분에 저희가 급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아요? 네.
자, 지금 정치에 대해서 모두가 불신하는 건 이렇게 공정과 상식이 우리가 생각하는 상식선에서 너무 많이 멀어져 있으니까, 그리고 그런 공정과 상식을 지킬 수 있는 분, 그분이 바로 임호선 국회의원이기 때문에 제가 이 자리에서 우리 유권자들 그리고 금왕 읍민들, 우리 동지들께 호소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왜 임호선 후보를 지지하고 선택해야지 되는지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렸는데, 정말로 중요한 거, 우리 임호선 후보 초선으로 국회에 입성했지만 사 년 연속 국정감사 우수위원으로다가 선정이 되셨고, 그리고 제일 회 국회의원 일 잘하는 국회의원 뽑는 데서 우수의원으로다가 선정되셨어요. 이 정도면 검증된 거 아닙니까? 임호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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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계속해서 얘기하면 너무 지루하니까 마지막으로 임호선 의원님 꼭 일할 수 있는 기-, 기회 주셨으면 하는 거, 그리고 장점 한 가지 마지막으로 좀 말씀드리면, 자, 누구든지 높은 위치에 가면, 위치에 가면 굉장히 거만해지고 다른 사람 말을 듣지만 실천을 잘 안 하고, 안 하고 있어요. 그런데 저희 임호선 후보님 정말로 낮은 자세로 우리 주민들 존경하고 존경해가면서 그동안 해왔던 거, 말로다가 공약으로 말씀드렸던 거 다 착실하게 지켜가고 있고 앞으로 지키실 거예요. 특히 지금 하려고 기초를 닦았던 거 재선 의원으로 당선시켜 주시면 반드시 지키리라 생각하고 음성발전, 금왕발전을 위해서 노력하실 거라 믿습니다. 그렇게 믿죠?
임호선! 임호선!